꿀벌가희라는 이름의 뱀파이어는 깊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대의 성에서 수백 년을 잠들어 있었고 성은 이제 숲속에 잊혀진 장소가 되어 있었습니다. 성의 벽은 이끼로 덮여 있었고 창문 너머로는 햇빛이 들이오지 않았습니다. 꿀벌가희는 그 잠에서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탐험가인 민수는 우연히 이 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의 신비로운 분위기에 매료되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성의 내부는 어두웠지만 민수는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벽에 그려진 고대의 그림들을 살펴보며 꿀벌가희의 전설을 듣고 자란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꿀벌가희는 꿀벌과 같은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모습을 드러낸다고 했습니다. 민수는 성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서 꿀벌가희의 존재를 느꼈습니다. 갑자기 성의 공기가 차가워지며 꿀벌가희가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깊고 신비로운 보라색으로 빛났고 민수는 그 아름다움에 넋을 잃었습니다. "판네, 너는 나를 깨운 자로구나." 꿀벌가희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내가 다시 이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나는 너에게 소원을 들어줄 것이다." 민수는 꿀벌가희의 제안에 놀라면서도 그녀의 순수한 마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꿀벌가희가 다시 세상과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성을 떠나 꿀벌들이 사라진 이유를 찾기 위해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꿀벌가희는 민수에게 뱀파이어의 힘과 꿀벌의 지혜를 결합하여 세상을 구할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이 여행을 하면서 만난 다양한 친구들과 적들, 그리고 꿀벌이 사라진 원인을 밝혀내는 과정은 두 사람의 우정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꿀벌가희는 민수와 함께하는 동안 자신의 과거와 마주하며 진정한 사랑과 우정의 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꿀벌들을 되찾고 꿀벌가희는 다시 세상의 빛을 가져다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꿀벌가희와 민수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며 함께 새로운 모험을 떠날 준비를 하였습니다.